안녕하세요. 저는 오늘 2021 보드게임콘이 열리고 있는 SETEC을 찾아왔습니다. 작년에는 오프라인으로 열리지 못했던 보드게임콘이 올해에는 다시 오프라인으로 이틀 동안 이렇게 열리게 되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행사가 열리는 현장으로 함께 가보시겠습니다. 오프라인으로 열리기는 했지만 방역만큼은 정말 신경을 써야겠지요. 이렇게 입구부터 입장객들이 방역 지침을 준수하여 입장하고 있고요. 이 행사는 사전 예약제를 운영해서 오전과 오후 1, 2부로 분산하여 예약을 받았고요. 방역이 무엇보다 중요하기 때문에 입장객들의 건강과 안전을 위하여 사전 예약 인원은 1320명으로 제한을 두었습니다. 예약 인원이 꽉 차면 더 이상 예약할 수 없는 시스템으로 우리 모두의 안전을 지킬 수 있었던 행사였습니다. 자, 행사장 1전시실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들어가자마자 무슨 이벤트가 펼쳐지고 있었는데요. 주말에 가족 단위로 갈만한 곳, 교육적으로 체험할 곳을 찾는다면 2021 보드게임콘은 최고의 선택이었지 않나 싶습니다. 자, 여기를 보니까 많은 입장객들이 이미 자리를 잡고 여러가지 게임을 재미있게 즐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보드게임 업체별로 행사를 도와주시는 도우미분들이 배치되어 있었고요. 보드게임콘 행사는 이렇게 여러 보드게임을 체험해 볼 수 있고 행사 중에 열리는 다양한 이벤트에 참여하면 푸짐한 경품이 있는 것이 매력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말에 가족들과 가볼 만한 곳으로 멀리 가기보다는 이런 보드게임콘을 저는 강추해 드립니다. 이곳에는 다양한 보드게임들이 영상으로 소개가 되고 있는 장소인데요. 종이판으로 되어 있는 보드게임들을 이렇게 영상화해서 보게 되니까 어떤 게임인지 느낌이 더 잘 전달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QR코드를 찍으면 게임 관련 설명서도 다운받을 수 있게 되어 있네요. 4차 산업혁명의 핵심 역량인 메타버스, 소프트웨어, 알고리즘, 또 인공지능, 이 모든 것들은 정밀한 한치의 오차가 없는 완벽한 설계를 통하여 구현이 되는데요. 이러한 최첨단 기술의 핵심에는 수없이 부딪히는 난관을 해결하기 위해 창의적인 문제 해결력과 수학적인 감각이 필수적으로 필요합니다.
인공지능 AI 기술에도 보드게임은 그 기본 역량을 쌓아주는데 최고의 학습 교구 역할을 하는데요. 국내에서 알만한 대학교에도 대부분 보드게임 동아리들이 있고요. 다양한 보드게임을 즐기면서 전략 및 투자 설계, 그리고 경영 이런 것들을 간접적으로 체험하게 됩니다. 여기 보니까 작은 종이판 위에 자세한 여러 가지 것들이 보이고 있는데요. 이런 게임은 한번 해보면 아주 재미있을 것 같은데요. 네, 1전시실을 구경해봤고요. 저는 2전시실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곳 같은 경우는 한 보드게임 업체가 전부 사용을 하고 있었는데요. 역시 많은 사람들이 보이고 있고요. 이 회사에서 나오는 보드게임들을 절찬리에 할인가로 판매도 하고 있었습니다. 이제 2전시실을 나와서 3전시실로 들어오셨는데요. 역시 많은 사람들이 있었고요. 이곳에 사람들이 많이 몰려 있어서 가봤더니 이 회사에서 나오는 보드게임들을 구매하기 위해서 많은 사람들이 제품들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도우미분들이 입장객분들께 소개를 하시느라 참 바빠 보이죠? 요즘 같은 비대면 시대에 잠시 휴대폰 게임과 넷플릭스 같은 OTT를 뒤로하고 가족들이 함께 즐길 수 있는 가족 화합의 도구로서 가장 좋은 것이 보드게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2021 보드게임콘, 이렇게 성공적인 개최가 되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리고요. 벌써 16년의 역사로 이어지고 있는 대한민국 최고의 보드게임 축제 보드게임콘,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내년에도 보드게임콘은 열릴 거니까요. 관심 있으신 분들은 내년에 이 행사장을 꼭 찾아주세요. 그럼 오늘 2021 보드게임콘 행사 스케치 영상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께 다시 찾아오겠습니다.